하나, 둘, 셋.
우리 아이들이 이걸 좀 많이 알았으면. 그 마루 틈 사이로 동전이 빠져 있는 거를 보존을.
아, 기억나죠?
집사님 오시니까 어때요?
좋아요.
<laughs> 그거 저기 지난번 어린이날 때 제가 교회 인터뷰할 때 애들한테 얘들아 교회 오니까 어떠니?
아, 아, 그 목사님이어서.
좋아요. <laughs> 자, 여기가 이제 대정교회인데 글씨 보이세요?
네.
네.
한번 읽어주실래요, 집사님?
대정교회 순교자 이도종 목사 성지.
음.
이곳은 제주교회사의 제주 출신 일 호 목사요 일 호 순교자가 되시는 이도종 목사의 유해와 순교 기념비가 봉안되어 있는 제주 기독교 순교 성지이다.
네, 제주 출신 일 호 목사예요. 토종 목사예요. 제주 출신.
이도종 목사는 순국지사 조봉호 선생과 함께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 운동 이후 조선의 독립을 위해 비밀 결사로 조직된 독립희생회 제주지부를 결성하여 상해 임시정부의 군자금 후원을 위한 모금 활동을 주도하셨다가 옥고를 겪으셨고 나라와 민족을 위한 시국 강연 등으로 큰 고초를 겪으신 독립운동가요 국가유공자이시다.
음.
목회자로 부름받은 후 일생을 제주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영혼 구령을 위해 헌신하셨고 제주노회를 창립하는 일과 제주 성경학원 설립을 통해 제주교회의 일꾼을 양성하는 일에 크게 공헌하셨다.
네.
이 건물은요, 저기 정초석을 보시면 알겠지만 천구백오십구 년, 천구백오십구 년 칠월 일일 짓게 된 거예요. 여기 옛날에는 어떤 목수를 한 게 아니라 저희 교인들이 다 힘을 모아가지고 저희 아버님도 벽돌 나르다가 허리 다쳐서 막 이렇게 하기도 해서 여기는 그 교인들의 피와 땀으로 이제 어쨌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역사 자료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 이 건물을 관리하고 있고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됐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자, 되어 있고, 또 그 이번 손재훈 목사님 오셔서 이런 역사 자료나 이런 것들을 귀하게 생각하셔서 이걸 자료를 수집을 해야 된다라고 했더니 전국에 있는 그 목사님 자제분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자료까지 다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당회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자료들이 다 남아있어요.
근데 여기 이거는 무슨 의미예요, 돈이?
예. 돈을 저희가 헌금을 하려고 하는데 옛날에 지금은 이렇게 촘촘하지만 촘촘해도 이런 데로 헌금이 많이 빠져버린 거예요. 헌금 못하고 하는 게 이거를 몇십 년이 지나고 나서 바닥을 손보다 보니까 이
아.
아, 이,
돈들이 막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부는 헌금으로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걸 보-, 증거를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여기다 지금 <laughs> 그랬던 거예요. 여기에서 뭐 헌금 봉투 뭐 그런 엄청, 엄청 나와서 우리도 되게 많이 웃었어요.
그러니까 천 원짜리 옛날 거 있고 십 원짜리.
예, 예. 이거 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어, 소리가 나는 것 어, 안 나는구나.
아, 저기 있으셔서
네, 땡땡 하고 소리가 났었는데. 소리 이쁘죠?
어,
예.
네.
예.
종 쳐본 적 있어요?
쳐본 적 없는데 한번 쳐볼까요?
한번 이렇게 살짝 쳐보세요.
한번 쳐보세요.
쳐봐요?
네.
소리가 굉장히 좋으니까.
내려놓으시고. 오.
힘이 엄청 세신데요?
너무 세게
목사님 종 깨지면 저
너무 못해.
어, 괜찮아요.
소리가 너무 맑아요.
소리가 맑죠? 예.
네.
어, 장로님 목소리 좀.
저는 찬양 잘
예.
네, 찬양 목소리.
부르시네요.
찬양 정, 그 여기서 그냥 성가대 하면서 하다가 아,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어떨까 해서 결혼 후에 전공을 했어요.
어,
어,
<laughs>
소름 돋아.
와.
아멘. 아, 감사합니다. 자, 저희 제주 성내교회에 왔습니다. 제주 최초 교회인데요.
아,
들어가실래요?
네.
자, 여기가 이제 옛날 본당이거든요. 본당인데, 저 사진 보이세요?
네.
저 사진? 자, 이기풍 선교사님이잖아요. 그죠? 많이 들어보셨죠? 이, 이기풍 선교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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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주 하면 이기풍 선교사님인데,
네.
네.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에서 평양 대부흥이 발생하잖아요. 그죠? 장대현 교회에서. 그때 평양 대부흥이 발생하면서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신학교 최초 졸업생 중에 한 분이 이분이에요.
음.
이기풍 목사님. 아, 일곱 분 중에 한 분인데, 이제 이분이 아, 나는 외지로 가겠다 라고 하셔서 천구백칠 년도에 험한 배를 타시고 이제 제주로 오시게 됐어요. 근데 이분이, 어, 제주도에 오셔서 처음 교회를 지은 곳이 성내교회입니다.
음.
근데 원래는 이름이 성내교회가 아니에요. 원래는 서문교회였는데 이제 교회가 나중에 좀 갈라지면서 동문교회와 서문교회로 나뉘어요.
음. 음.
그래서 서문교회가 기장으로 되고, 어, 한국전쟁 후에, 그리고 동문교회가 제주 성안교회로 바뀌어요. 그래서 성안교회는 저희 통합 측 제주에서 지금 가장 큰 교회, 가장 큰 교회가 성안교회고, 여기가 이제 서문교회가, 어, 기장측으로, 어, 나누, 나누면서 이제 성내교회로 이름이 바뀌어서 지금까지 오는 거예요.
제주 유치원 있잖아요. 중앙유치원.
네.
이 성내교회에 중앙유치원이 있어요.
어.
이 유치원이 이제 가장 최초의 유치원. 여기 보이시죠? 천구백이십사 년 제주 최초의 중앙유치원 설립.
네.
제주도도 어쨌든 우리 기독교 복음으로 인해서 제일 중요한 게 교육열이에요. 교육열. 네, 교육. 그래서 교육이랑 문맹을 깨우기 위해서 가장 많이 공부하는 거에 주력했고, 여기서 중요한 인물이 김재원 장로님이에요. 천구백십칠 년 사월 일일 김재원 홍순홍 씨가 최초의 장로로 임직됨으로 당회가 구성되다라고 쓰였잖아요. 그죠? 김재원 장로님이 이기풍 목사님을 만나기 전에 이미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들은 분이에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기풍 목사님이 제주도에 와서 맨 처음 한 말이 김재원 씨가 누구뇨? 이거였어요.
음.
왜냐하면 자기가 제주도에 오려고 마음 먹었는데 분명 제주에는 교회가 없는데 제주도에 가면 예수 믿는 김재원 씨가 있을 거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주에 오자마자 김재원 씨가 누구뇨?
음. 음.
계속 묻는 거예요. 김재원 씨가 누구뇨?
음.
그래서 만났어요. 원래 김재원 장로님이 이제 이쪽 제주 출신에 살던 청년이었는데 이십 대에 굉장히 이상한 병을 앓아요. 가슴 이쪽에 피부병인지 정확한 병명은 안 나오는데 그 이상한 병을 앓아가지고 거의 죽을 뻔한 위기에 처했단 말이죠. 그래서 아, 이대로 죽느니 그냥 내가 한번 경성을 가보겠다. 그래서 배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서 그 당시에 제중원, 그죠?
음. 제중원.
제중원, 제중원으로 가서 그 선교사에게 자신 일단 들어눕고 나 좀 고쳐주시오 라고 해서 그, 그때 선교사가 에비슨 선교사인데 내가 당신을 고쳐주면 당신 예수 믿겠어?
음.
그래서 오케이 해가지고 삼 년 동안 치료를 해요. 치료하고 이 김재원 장로가 어, 병이 낫습니다.
음.
그 다음에 내가 어, 이곳에서 병을, 병이 고침 받았으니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전하겠다 라고 제주 넘어온 거예요.
음.
김재원 장로님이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여기는 굉장히 유교 문화가 심하고 또 장, 전통대로 제사를 지내야 하니까 당연히 아버지를 제사를 모셔야 되는데 김재원 장로님이 나는 제사 못 지낸다, 예수 믿으니까 집안 난리가 난 거예요. 집안 형제들이 얘를 다 때려 죽이자. 네, 그런 분위기에서 이 김재원 장로님을 구하고 집안 사람들을 설득시킨 사람이 어머니예요. 친어머니.
음.
친어머니는 예수님을 믿은 적이 없는데 뭐라 얘기했냐면 너희들 내 아들 아플 때 살린 적 있냐?
음.
근데 내 아들이 예수 믿고 살았다.
음.
난 어떤 귀신보다 나는 예수님을 더 신뢰한다. 이런 얘기를 하셔요.
음.
예, 그리고는 전도를 하지 않았는데 어머니가 알아서 전도 다니는 거예요.
음.
예, 그런 이제 그 이야기가 이제 제주에 퍼지기 시작하면서 아들을 살려낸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김재원 장로뿐만 아니라 어머니까지 네, 제주도에 이제 이렇게 전도 부인이 돼서 다니셨죠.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제주도의 복음이 확 타오게 된 거예요. 제주도에서 이 성내교회는 저 김재원 장로님으로 인해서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에 그 예수 공동체가 세워진 되게 독특한 사례예요. 예, 이, 이 교회가, 이 제주도가 되게 의미가 있고, 어, 특히 이 교회는 이제 이기풍 목사님이 이제 건 일 년에서 삼 년 가까이 되게 굉장히 열을 내서 열심히 다해 세운 교회고, 그때의 그 딸이었던 이사례 권사님이실 거예요. 따님이 아빠 그 선교 나간, 전도하러 나간 아빠 집에 안 들어옵니다. 맨날 집에 안 들어옵니다. 밖에 팽나무가 있어요. 나무 하나 보셨죠? 주차인데 팽나무거든요.
네.
거기에 앉아서 계속 아빠를 기다렸대요.
네.
네. 네. 그 아마 글이 있을 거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팽나무는 긴 세월 폭우 대장 속에서 우리 성내교회가 시작되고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며 묵묵히 서 있다. 이 나무 밑에서 이기풍 목사님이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복음 설교를 했다는 증언이 전해지고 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새벽같이 심방을 나가시고 나 혼자서 집을 지킬 때면 관덕정에 가서 아빠 엄마가 어느 쪽에서 오시는가 하고 쪼그리고 앉아서 기다렸다. 서산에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점점 땅거미가 지기 시작하면 집 앞에 있는 팽나무 위에 올라가서 어머니 오시기만을 기다렸다. 이 팽나무는 내가 외로울 때 위로해주던 가장 친한 친구였다. 이기풍 목사님 막내딸 이사례 권사의 순교보에서.
일단 누구게요? 누굴 것 같아요?
누가요? 예.
네, 두 남자.
베드로가 바다에 빠져서 주님 저 살려달라고 할 때 간절한 그 눈빛과 예수님, 에,
베드로가 물 위를 걷, 걷고 싶다 했잖아요. 그죠?
베드로와
예수님이.
어, 다들 수준들이 어마어마하시네.
뭘 형상화한 것 같다. 세 개. 네, 뭘 표현한 것 같다. 그냥, 그냥 떠오르는 거 아무거나. 세 가지.
뭔가 있기는 있는 거예요?
있죠.
세 가지?
그럼요. 그렇죠. 하나의 동작을 똑같이 표현한 거예요.
하나의 동작을?
하나의 동작.
두 손 모아서 기도하는 거?
모사 기도하는 거.
오, 빙고.
네.
맞아요. 기도하는 손입니다.
네.
어...
아, 저는 기성세대를 통해서 목사님의 설명을 직접 현장에서 듣고 보게 된 것이 또 좀 좋았던 것 같고요. 그 순교자들의 삶을 들어봤을 때, 어, 지금의 저의 이제 신앙 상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부끄럽지 않은 이제 그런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겠다는 그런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는 부담감이 좀 많았었는데 좋은 거를 듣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주저하지 않고 제주도 행에 올랐어요. <laughs>
그랬었어요.
말로만 듣다가 막상 그 성지에 가서 기독교 역사를 알고 그 안에서 또 헌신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감명도 받았고 감동도 받았고, 아, 모슬포 교회에서, 특히 모슬포 교회에서 곽 집사가 피아노를 치면서 찬양을 한 곡 불렀잖아요. 그때 굉장히 마음이 뜨거워지더라고요.
누가 불렀?
찬양 불렀잖아요, 저희가.
어, 목사님께서
아, 아, 그 장로님 부를 때?
아니, 저희도 부르고 다 같이
다 같이 불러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마 그 장면이 싹 나갈 그 기도.
참, 네네.
네네.
콕 집어서 목사님이라고 얘기해 주기를 바라는.
목사님도 부르셨고 장로님도 부르셨잖아요. 여자 장로님. 근데 그, 그때 그 찬양에 빠져들면서 굉장히 마음이 뜨거워지고 옛날에 희생되셨던 분들의 헌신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에 어, 감사함을 느꼈고.
제이의 고향이라고 할 만큼 엄청 좋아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가족들과도 그렇고 정말 많이 갔고 누구보다도 많이 안다라고 생각했던 곳이 제주도였는데 또 다니면서 처음 봤던 곳들이었고 또 가서 목사님께서 곳곳마다 그 교회의 역사와 그곳에서 있었던 신앙의 이야기를 들려주실 때마다 지금까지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건 모든 역사는 누군가의 희생으로 저희가 지금 있는 것처럼 신앙도 정말 그분들의 큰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너무 감사했고 제주의 또 다른 매력이라고 할까요? 또 다른 역사를 되게 많이 알게 된.
어떤 변화가 혹시 있었는지.
음, 정체되어 있다는 이제 그런 마음이 조금 있었는데 코로나로도 좀 힘들었고 그래서 그런 모든 환경들이 이 안에서 제가 조금 뭔가를 노력해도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일상에서 벗어나서 어, 그곳에 가 있는 것도 그 자체도 좋았지만 믿음의 뿌리들을 쭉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제가 너무 나태해져 있구나, 이제 그런 마음에 약간 자극을 받아서 그런 부분에 되게 도움이 많이 돼서 다녀와서는 조금 더 열심히 사역을 잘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어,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아서 감사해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나름 은혜도 받으려고 또 말씀 중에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뭐가 있을까 귀 기울이기도 하고 했는데 제주도를 갔다 와서 생각해 보니 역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알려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더라고요.
음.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알아가고 싶어지는 생각이 좀 들었고 또 이따금씩 찾아보게도 되고 아, 얘기 잘 하고 있는 거 제 거 다 잘라주세요.
제주도가 전하고는 조금은 달라 보이죠.
네.
많이,
조금은.
네.
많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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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의미 부여가 되더라고요.
네.
내가 그 교회 역사의 주인공이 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그 교회가 또 마침 백 년을 다 향해서 가고 있고 역사 속에 이제 우리도 사무쳐가는 늙은 사람이라고 표현해나? <laughs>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대하는 마음가짐이 조금 달라졌어요, 저는.
음.
자비량으로 움직이는 그 일정이다 보니까 그 부담감에 매이지 않고 좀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
기독교 성지
새롭게 대하기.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